비가 엄청 내리네. 와, 진짜 비가 완전 싹 그쳤다. 아, 아직 아침에 쌀쌀하네. 아, 계란 엄청 후라이 잘했는데 그릇에 담는 과정에서 또 다 깨졌어. 어제 주말 마켓에서 간 사과 커피부터. 음. 와, 저 이번 여행에서 완전 메이플 시럽의 매력에 완전 빠졌어요. 원래 이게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요? 진짜? 아, 참. 이렇게 맨날 발라가지고. 음, 미친 맛이야. 너무 맛있어. 이렇게 메이플이 줄줄 떨어져. 이거 버터만 발라 먹을 때랑 맛이 차원이 틀려요. 진짜. 음. 와, 어젯밤에 진짜 미친 듯이 비가 왔거든요. 정말 빗소리에 잠을 못 잘 정도로 비가 왔는데 오늘 하늘은 또 이렇게 맑습니다. 사실 지금 그냥 한두 방울 정도 다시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이 정도 비쯤이야 이제 뉴질랜드에서는 그냥 맞고 다니는 거죠 뭐. 아무튼 원래는 오늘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저 해변을 조깅하는 게 나의 목표였는데 그 빗소리 때문에 어제 너무 늦게 잠들었어요. 새벽 한 두세 시? 일단은 어제 꼭 한번 보고 싶었던 가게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일요일이라서 문을 안 연 거야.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잠깐 둘러보고 해변을 가서 오늘은 진짜 좀 태닝을 해야겠어.
막 이런 소품들을 팔아요. 가격도 그렇게 막 안 비싼 것 같고. 아, 잔 귀엽다. 이렇게 세트로 사고 싶어요. 너무 예뻐. 두 개 팔 불. 이거 지방시 아니야? 지방시가 이 불입니다. 말이 돼? 여기가 약간 그런 기증센터 이런 건가? 어, 이런 액자가 지금 사 불밖에 안 하는데 사고 싶은데 좀 무거워. 어, 예쁘지 않아요, 이런 거? 여기는 약간 바이올렛 풍으로 이렇게 꾸몄나 보다. 아, 이 접시랑 이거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이십오 불. 아, 와인잔 너무 예뻐. 삼 불이야. 진짜 싸다, 여기. 아, 이거. 여기 이렇게 가구도 있어요. 와, 이거 티팟 세트 다 해가지고 삼십 불. 이만 육칠천 원? 그냥 구경만 하는 거죠. 나 이런 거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어. 아, 이 잔 너무 사고 싶다. 삼 불. 아, 이 꽃병도 예뻐. 아, 진짜. 이런 접시도 지금 사 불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여기 보니까 이렇게 옷들은 사이즈별로 이렇게 쭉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약간 그런 한국의 굿윌이나 이런 개념인가? 기증해서 그냥 저렴하게 파는? 아, 저 액자도 마음에 든다. 그리고 또 옆에 소품 가게. 여기도 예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런 거 액자에 해가지고 벽에 걸어놓으면 너무 예쁜데. 여기는 확실히 가격이 있다. 이거 칠십오 불. 아, 저렇게 샤넬, 디올 이렇게 책 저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아, 이렇게 파네. 이십구 불. 이거 뭐야? 진짜 책이야? 아, 이런 샤넬에 대한 역사와 히스토리에 대한 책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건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니죠. <laughs> 아까 열두 시 좀 넘어가지고 해변 간다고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몇 시냐면 몇 시야? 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 아니 그 아까 또 옆에 소품 가게 가가지고 또 구경하느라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서, 아무튼 지금 바다 가는 애가 또 뭔가를 이렇게 한 보따리 샀어. 아, 나 진짜 못 산다. 아무튼 이제 진짜 옆길로 안 새요. 왜냐면 여기 이 길은 이제 가게들이 없어. 이제 저 앞으로 조금만 가면 이제 저기가 비치예요. 서프 레슨 있네. 와, 바다다. 와, 저 끝 어디까지가 진짜 바다의 끝이야? 아, 여기가 어차피 바다에 둘러싸여가지고 끝, 끝까지 다 바다인가 보다. 와, 끝없이 펼쳐지는 백사장과 바다다. 뒤로 오전 동안 난 도대체 뭐 있는지 모를 정도로 벌써 두 시가 됐지만 지금이라도 왔으니 즐기면 됩니다. 여기 모래 위에 한가운데 이런 또 돌섬 같은 게 있어요. 아, 꼬마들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난리 났어. 와, 신기하다. 여기 완전 돌덩이 위에 막 나무들이 자라고 그래요. 아, 이게 지금 물이 빠져나간 건가? 이게 나중에는 물이 다 차 들어오는 건가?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다 젖어는 있긴 한데 어제 막 여섯 시, 다섯 시 왔을 때 파도가 진짜 셌거든요? 근데 오늘 이 정도 파도가 딱 놀기 좋지. 어, 너무 예뻐. 어떡해요? 오! 와, 이 물 색깔. 여기 이렇게 물에 젖은 모래도 예뻐. 장난 아니야. 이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요. 어, 어. Oh my God. 와, 완전 시원해. 와. 와. 저 서핑보드 들고 가는 거 너무 멋있다. 오!
<laughs> 아, 꼬마 너무 귀여워. 와, 저 보드 잘 탄다. 우와. 와. 와, 지금 계속 파도 타고 나오고 있어요. 와우, 대박. 오, 멋있다. 원나 잘한다. Good. <laughs> 오, 우와. 너무 물이 찬데? 방수 케이스를 끼워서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좋다. 저 구름 봐요. 아우, 저 구름 너무 예뻐. 봐요, 구름. 지금 바다 갔다가 이, 삼 분 만에 바로 복귀. 아우, 지금 얼굴은 다 벌써 타면 안 되니까 일단 모자를 좀 쓰고 일단 좀 먹자. 왜냐면 지금 버거킹에서 또 뭔가를 사왔기 때문이죠. 이거 뜯으면 완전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못 뜯. 어, 난렸어. 와, oh my god, 대형 사고야. 완전 반은 쏟았겠다. 이렇게. 아까워. 내 피 같은 맥주가 반은 지금 다 쏟아진 것 같다는. 뭐야, 아, 진짜. 하나밖에 안 들고 왔는데. 이게 지금 버거킹에서 너겟 박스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너겟이랑 이렇게 감자튀김이랑. 아, 또 이런 데서 먹는 감자튀김이 진짜 존맛이잖아요. 맥너겟.
지금 카메라, 여기 파도에, 아우! 카메라랑 휘발다가 너무 힘주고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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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와, <laughs> 재밌다. 일단 저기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맨발로 갈 수 있겠지? 나 신발 또 가지러 저기까지 가기 귀찮은데? 어, 그래도 막 이끼 같은 거 진짜 싫어하는데 그런 거 없어서 너무 좋다, 여기. 돌이 되게 맨돌맨돌 깨끗해요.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돌섬이에요. 여기가 밀물이 되면 이제 여기가 물이 다 덮이려나? 아니면 일부가 좀 덮이겠죠? 저기 저 앞이 마운트 망가누이입니다. 이쪽이 바다가 더 예쁜 것 같아. 일단 신발을 신고 여기 왔어요. 여기 바다 중앙에 섬처럼 떠있는 모투리키야? 여기가 이름이? 와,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있으니까 또 무슨 private한 섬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에요. 이 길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돌섬인데요, 돌섬? 와, 이래요. 네, 이 감자를 이 얘네들이 지금 엄청 탐내고 있어. 어, 난리 났다. 난리 났어요.
음료수와 함께 밥을 먹겠습니다. 아, 진짜 숙소 옮기니까 너무너무 좋아. 역시 숙소는 혼자 써야 제맛인가 봐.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 이 테라스 분위기도 그렇고 너무 한적해. 네, 오늘은 여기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일단 저 마운트 망가누이 그 멋진 산책로에서 sunset을 보기 위해 지금 나왔습니다. 와, 드디어 마운틴 망가누이 다시 들어왔는데, 와, 캠핑카 식사하시나 봐요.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지금 이 시간 되니까 여기가 캠핑카가 엄청나게 들어오구나. 제가 저번에 갔던 길이 여기서 summit을 갔던 거고, 오늘은 이렇게 가쪽으로 돌아볼까 합니다. 이렇게 일단 출발! 저는 파일럿 베이 이 길로, 쉽지만 긴 길로 가겠습니다. 저번에 갔던 길은 여기, 오늘은 이 길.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이 마운틴 망가누이 산 가쪽으로 계속 둘러가는 길이라서 오히려 걷는 view는 여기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Summit 올라가는 그 길보다. 길도 엄청 편하고. 애기 데리고 와서 산책하거나 이럴 때는 이 길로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런 길이 계속 이어지긴 하는데 막 돌들의 모양도 다 가지각색이고 가다 보면 이렇게 좀 private한 이런 beach는 아니지만 어쨌든 저런 장소들이 또 계속 나오더라고요. 어, 이 길 너무 좋다. 어, 뭔가 좀 해가 질 것 같은데 저쪽에 하늘 색깔이 바이올렛색이 나타났는데요. 아, 저 벤치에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있어도 좋겠다. 어쩜 이렇게 적재적소에 벤치들이 있냐? 와, 이제 해진다. 예쁘다. 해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기대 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 음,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이게 카메라에 다 담겨지기도 어렵네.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진짜 끝도 없다.
그려봐. 여전히 내게
아, 이렇게 한 바퀴 쫙 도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쉬엄쉬엄 사진도 찍고. 이게 결국은 저 비치 쪽으로 해서 올라가가지고 왜 이 반대편에 그 항구 쪽 있잖아요. 글로 이렇게 나오는 거였네요. 아무튼 너무 좋았어요. 이제 좀 있으면 깜깜해질 것 같아요. 이제 천천히 쉬엄쉬엄 또 삼십 분을 걸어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오 번 버스 오네? 저거 타면 숙소로 한 방에 가긴 가는데 그냥 바로 들려가려니까 아쉬우니까 나는 여기서 마운트 망가누이의 밤을 더 즐길 예정입니다. 첫 버스 삼십 분에 한 대씩 와요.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음.